안녕하세요. 핫한 신진 작가를 소개해드리는 아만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그림 보신 적 있나요? 검은색 차콜 연필 하나로 사람들의 감정을 폭발시키는 강렬한 그림 누가 그렸을까요? 바로 이 작가 이름은 Anna Park, 96년생이고요. 대구에서 태어나 미국 유타주에서 자라난 한국계 미국 작가예요. 지금은 뉴욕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징 중 하나는 판넬 위에 여러 장의 종이를 겹쳐 올리고 그 위에 차콜로 드로잉을 하고 있고요. 텍스트와 형상 그리고 추상적 요소들이 잘 배합이 돼 있어요. 또 하나는 현대인이 느끼는 혼란스럽고 복잡한 감정을 잘 담아냈고요. 이번 작품은 여성성과 소비주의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게요. 때마침 대구 대표 갤러리 리안에서 개인전 중이라 전시도 직접 다녀왔는데요. 날씨도 너무 화창하고 좋았습니다. 같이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전시는 6월 28일까지 진행되니까 못 보신 분들은 꼭 보러 가실게요. 진짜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와, 그림이 사람을 확 잡아끌어요. 이번 전시에도 나무 판넬 위에 박스 프레임을 만들어서 더욱 입체감을 줬고요. 그려진 인물들이 조금은 더 이뻐진 듯 합니다. <laughs> 예전 초기작들은 많이 뒤틀리고 일그러져서 좀 좀비 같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번에 그려진 여성들은 5, 60년대 미국 영화나 칼툰 속 주인공들 같이 무척 아름답습니다. 아마도 사회에서 요구하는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을 그린 듯해요. 여기 보이는 여자분의 행복한 표정은 코카콜라를 마시고 난 다음에 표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프레임이 타원형으로 돼 있어가지고요. 액자 속에 있는 여성의 얼굴 같고요. 여기도 똑같은 구조인데 요분은 정말 행복해서 이런 웃음을 짓는 건지 아니면 가식적인 웃음인지 조금 헷갈리기도 합니다. 1층 전시 공간의 전체적인 느낌은 따뜻한 채광 덕에 온화하고 또 공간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전시를 관람할 수가 있어요. 다음은 2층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2층도 1층처럼 큰 작품들이 7점 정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하나하나 뜯어보는 재미가 있는 멋진 작품입니다. 와, 정말 감탄만 나오네요.
그래서 아마도 세계의 유명 미술관들은 그녀의 작품을 소장함으로써 현대미술의 중요한 흐름을 반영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소장처로는 ICA Miami, MFA Houston, High Museum, 그리고 K11 Art Foundation 등이 있고요. 상대적으로 크기가 작은 이 작품 같은 경우에도 상업적 광고에 쓰여지는 텍스트랑 또 조그맣게 파여진 박스 프레임이 있는데요. 마치 뭔가 훔쳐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멋진 그녀의 작품 세계를 둘러봤는데요. 현대미술 씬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는 이유를 몇 가지로 추려보고자 합니다. 우선 그녀의 작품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얼굴이나 신체가 일그러지거나 조각조각 나뉘어 있다는 것은 인간 내면의 복잡한 감정을 은유적으로 드러냅니다. 이날 같은 경우에는 조용한 시골 마을 유타에서 혼잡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뉴욕으로 이동한 뒤 거기 환경에서 느끼는 혼돈과 혼란, 그리고 파티나 휘황찬란한 행사장에서 신나게 그날이 마지막인 것처럼 순간을 즐기는 사람들을 보며 혼란스러움을 느끼고 또 에너지 넘치지만 정신적으로는 지쳐버린 사람들, 그런 복잡한 감정들에 모두가 공감대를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작가님의 차콜 드로잉 기법은 매우 독창적이고 실험적입니다. 차콜의 질감과 강렬한 명암 대비, 그리고 스머징 기법을 이용한 깊이감 표현으로 스냅샷을 찍는 듯한 순간 포착이라든지 아니면 에너지 넘치는 생동감, 그리고 화면이 움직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흔히들 종이 위 드로잉 작업은 페인팅의 완성을 위한 준비 단계라 생각하시는 분이 많이 계신데요. 작가님은 판넬 위에 겹겹이 종이를 쌓고 그 위에 차콜로 다양한 기법을 구사하며 작업을 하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페인팅보다도 꽉 찬 하나의 완성된 작품이 탄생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작가님은 그림 속의 텍스트와 형상, 그리고 추상적인 요소들을 적절히 결합시키며 팝 아트나 만화적 요소를 차용하면서도 그 안에 아이러니와 풍자를 담아내어 관객들에게 유머와 감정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작가님은 현대사회의 소비문화나 대중문화의 영향을 엿볼 수 있는 여러 단서들을 소셜미디어와 광고, 그리고 디지털 이미지 등에서 찾아낸 뒤 적절히 소화하고 변형해서 인간 존재의 표면과 내면을 동시에 보여주십니다. 즉, 복잡한 현대사회의 여러 관계들 속 한 개인의 정체성이나 감정이 어떤 영향을 받는지에 대한 성찰을 유도합니다. 특히 이번 전시는 여성성의 역할과 정의에 대한 주제를 다뤘는데요. 여성 스스로 사회에서 요구하는 그런 고정관념의 틀을 깨어부수고 여성이기 이전에 한 인간으로서 본인의 모든 것을 사랑하고 또 진정으로 이루고 싶은 것들은 사회나 남 눈치 의식하지 않고 용기 있게 밀어붙이는 그런 새로운 존재로 거듭났음 하는 바람을 담았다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작품은 금액이 어떻게 될까요? 우선은 비교적 작은 사이즈 작품이 약 8만 불, 그러니까 한화로 약 1억 1천만 원 정도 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인기가 있는 작가님의 작품은 보통 기존에 거래가 있었던 좋은 클라이언트 분들에게 먼저 배정이 되다 보니 빨리 솔드 아웃 되어져 버리는 게 현실입니다. 네, 지금까지 아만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